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는 모든 걱정과 피로를 내려놓고 따뜻한 위로가 필요한 밤을 함께 보내볼까요? 편안하게 자리에 누워 눈을 감고 천천히 숨을 들이마셔 보세요. 하나, 둘, 셋, 그리고 천천히 내쉬어 봅니다. 오늘 하루 마음이 무거웠던 순간이 있었나요? 혹시 혼자라고 느껴진 적이 있었나요? 이 시간 당신의 마음을 조용히 감싸줄 따뜻한 위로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이별 후 마음이 힘들었던 어느 날, 언니가 저녁을 사주며 말없이 꼭 안아주었습니다. 모든 게 괜찮아질 거야. 그 한 번의 포옹이 긴 슬픔을 녹여주었습니다. 잠시 당신이 최근에 받았던 따뜻한 포옹이나 누군가의 다정한 손길을 떠올려 보세요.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오랜만에 집에 온 형에게 동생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형, 네가 없으니까 집이 너무 조용했어. 서툰 표현이었지만 그 한마디가 깊은 위로가 되었습니다. 가족이나 친구, 평소에 표현이 서툴렀던 누군가가 조용히 건넨 말 한마디가 당신에게 어떤 힘이 되었는지 생각해 봅니다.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힘든 날 친구와 밤새 이야기를 나누며 웃고 울었습니다. 아무것도 해결되진 않았지만 내 얘기 들어줘서 고마워. 그 말 한마디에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지금 당신이 하고 싶은 이야기를 누군가가 조용히 들어준 적이 있다면 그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회사에서 실수한 날 동료가 다가와 나도 예전에 비슷한 실수를 했어. 괜찮아. 우리 모두 그런 날이 있어. 이렇게 말해 주었습니다. 실수에 대한 두려움이 조금은 사라지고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길을 걷다가 우연히 마주친 낯선 이의 미소, 카페에서 직원이 건넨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이런 작은 인사와 미소가 생각보다 오래 마음에 남아 하루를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잠시 오늘 내가 들었던 따뜻한 말을 떠올려 볼까요? 괜찮아요. 오늘도 잘 버텨주셨으니까 지치면 잠시 쉬어가도 괜찮아요. 당신은 혼자가 아니에요. 오늘의 슬픔도 언젠가는 지나갈 거예요. 지금의 나도 충분히 잘하고 있어요. 내일은 더 좋은 하루가 될 거예요. 오늘도 나 자신을 토닥여 주세요. 실수했다고 자신을 미워하지 마세요. 당신의 진심은 꼭 전해질 거예요. 외로움도 언젠가는 지나가요. 오늘의 나를 꼭 안아주세요. 내일은 분명 더 나아질 거예요. 오늘 힘들었죠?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해요. 이 중에서 가장 마음에 와 닿는 말을 한 번 더 마음속으로 되뇌어 보세요. 이제 내 마음을 조용히 들여다보는 짧은 명상 시간을 가져볼게요. 오늘 하루 나를 위로해준 순간이 있었나요? 혹시 내가 누군가에게 작은 위로를 건넨 적이 있었나요? 앞으로 내가 나에게 해주고 싶은 따뜻한 한마디는 무엇인가요? 지금 편안하게 숨을 들이마시고 길게 내쉬어 보세요. 마음속에 고마웠던 사람, 위로가 되었던 순간, 그리고 내일의 나에게 해주고 싶은 말을 조용히 떠올려 봅니다. 청취자 사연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사연입니다. 최근에 가족과 크게 다퉜어요. 며칠 동안 서로 말을 안 했는데 아침에 식탁 위에 밥 먹고 힘내 라는 쪽지가 놓여 있었습니다. 그 한 줄이 마음을 풀어주었어요. 이럴 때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가족도 나도 모두 서툴 수 있지만 서로를 생각하는 마음은 분명히 전해진다.
두 번째 사연입니다. 시험에 떨어지고 모든 게 끝난 것 같았어요. 그런데 친구가 넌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어 라고 해줬어요. 그 한마디에 다시 시작할 용기가 생겼습니다. 이럴 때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결과가 어떻든 지금까지 최선을 다한 나를 진심으로 칭찬해주자. 세 번째 사연입니다. 밤에 잠이 오지 않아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는데 옆집에서 기타 치는 소리가 들렸어요. 따뜻한 멜로디가 이상하게 마음을 위로해줬어요. 말 한마디가 아니어도 누군가의 작은 행동이 큰 위로가 될 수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이럴 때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위로는 꼭 말로만 오는 게 아니야. 세상엔 나를 감싸는 따뜻한 순간들이 분명히 있어. 오늘 하루 당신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줄 작은 위로를 전해드렸습니다. 내일도 누군가에게 따뜻한 한마디를 건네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오늘도 잘 버텨줘서 고마워. 편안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